안녕하세요. 매일 성경통독 묵상을 통한 은혜 나누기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오늘보다 내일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은 시편 칠십칠 편입니다. 시편 칠십칠 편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시편 칠십칠 편의 저자 아삽은 다윗 시대의 찬양대장 역할을 맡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고대 근동의 욥과 같은 동일한 고민과 갈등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양한 사람이 바로 아삽이었습니다. 시편 칠십칠 편은 마치 욥이 저자인 것처럼 욥기서 전체를 보는 것과 같은 착각이 들 정도입니다. 아삽이 고백하기를 주께 밤낮으로 부르짖으며 기도하기를 멈추지 아니하였지만 하나님이 자신을 버리지 않을까, 은혜를 멈추지 않을까 두려워하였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고백하기를 자신은 스스로 하나님의 위로받기를 거절함으로 말미암아 더 큰 고통과 번민 가운데 거하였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그 고통의 원인은 하나님의 품성에 대한 오해로 말미암은 결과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자신의 잘못된 신앙관으로 인하여 불안하고 힘들었다라고 고백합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품성에 대해서 바로 알았다면 절대로 겪지 않아도 될 고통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잘못 이해했기 때문에 그런 고통 가운데서 홀로 야곱의 환난을 겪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욥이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회개하였듯이 아삽도 하나님을 좀 더 제대로 알고 난 이후에 그가 고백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리고 시편 칠십칠 편 십일 절과 십이 절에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날마다 하나님의 품성을 제대로 기억하며 그분을 묵상하겠다라는 간증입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붙잡겠다라는 간증입니다. 그리고 아삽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이 시를 마칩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똑바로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알지도 모르면서 내가 아는 하나님이 전부인 것처럼 착각하여 고통 가운데 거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잘못된 신앙관으로 말미암아 나의 틀 속에 하나님을 가두어 두지는 않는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하나님을 좀 더 제대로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하나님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 하나님의 품성을 기억하며 매일의 삶이 그분의 일들을 기억하고 이야기하고 읊조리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왜 읊조리는 것이 필요하냐면 하나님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매일 그분을 기억하면서 읊조림으로 말미암아 내가 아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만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하나님을 아는 것도 중요하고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매일매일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가는 삶의 과정 속에서 나의 하나님을 만들기 위해 우리는 매일매일 내 머릿속에서 내 입술에서 하나님을 읊조리는 그러한 묵상을 하며 살아가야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좀 더 가까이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무지와 우리의 고집과 아집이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방해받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저의 무지가 하나님을 똑바로 아는 그러한 장애물이 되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매일매일 새롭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그 하나님이 나의 삶 속에서 역사하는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